한강의 기적을 만든 리더 박정희 대통령의 철학에는 단순한 경제 논리를 넘어 나라를 일으키겠다는 신념이 있었습니다. 일. 국가 자립과 산업화 철학. 가난은 죄가 아니다. 그러나 가난을 극복하지 못하는 것은 죄다. 그는 자립경제를 목표로 다섯 개년 경제개발 계획을 추진했습니다. 이. 자주국방과 강한 국가관. 외세에 기대지 않는 스스로 지키는 나라. 그는 자주국방을 강조하며 국방력 강화에 힘썼습니다. 삼. 근면자 조협동의 국민정신 새마을운동. 잘 살아보세라는 구호 아래 국민이 스스로 발전하는 힘을 믿었습니다. 사. 실용주의 리더십과 중앙집권적 추진력. 국가를 하나로 묶는 리더십. 때로는 강압적이었지만 목표 중심의 실용 리더십이었습니다. 오. 민족 자존과 주체의식. 우리가 스스로의 힘으로 이뤄야 한다. 그의 철학에는 한국인의 자존심이 깃들어 있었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의 철학은 빛과 그림자가 공존하지만 그의 신념이 대한민국의 성장 기반이 된 건 분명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으로 다음 이야기에서 만나요.